자, 1번 보세요. 레벨 3다. 함수 fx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5에 fx죠. 미친 거죠. y지 y. 맞죠? 2,1에서의 접선을 2,1에서의 접선을 L이라 하자. 맞죠? X축 위에 점 A, X축 위에 점 A가 있고, 맞아요? 네. 점 A를 중심으로 하고 직선 L과 P에서 접하는 원. 점 A를 뭐로 하고?
중심.
중심으로 하고 L에서 L 위에 P에서 접한대지? P에서. 맞지?
네.
중심으로 하는 원이 있는데, 맞죠? P에서 접한다 이거야. 맞아요? 네. L하고. 그 다음에 또 뭐야? Y축 위에, 이번엔 또 Y축 위에 점 B를 중심으로 역시 하는 원이 있는데 걔가 역시 P 2, 똑같네. 여기서 접한대. 맞죠? 그 다음에 F'2는 3이래. 그지? 원 C1, C2 외부와 OAB 내부의 공통 넓이를 구하란다. 해보자. 위의 점, 자, 뭐부터 해야 돼, 일단? 뭐부터? 야, 이 곡선 위의 점 P 2,1이지? 그죠? 그럼 1번 뭐야? 집어넣어야지. 집어넣어. 1은 F2야?
F
맞아?
네.
그 다음에 F'2는 3이니까 좀 모아놓자. 왜 접선 구해야 되니까. 알겠지? 그래서 자, 미분해봐.
Y
마이너스 2에 F2지? 이해했어?
네.
더하기 이거 그대로 쓰고 2 집어넣으니까 1이지?
네. F
그 다음에 F'2지?
네.
집어넣어.
3 네.
마이너스 2야? 더하기 3이야?
네.
그럼 1이네. 따라서 접선은 y는 x-2에 더하기 1이지?
네.
고로 y는 x, y는 x 이거네.
4 네.
이해하노 안하노?
1 네.
그럼 그려보자 이제. 자, 이렇게 있는데 이 그림이지?
네.
여기에 뭐가 있어? 2,1이 있는 거야? 맞아 안 맞아?
네.
2,1쯤 있겠네? 맞죠? 2,1이 있고 여기 접하지? 그럼 중심은 여기랑 여기 있네. 왠 줄 알아?
아니, 원을 그리면 여기 수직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중심하고 이으면? 맞아 안 맞아? 이게 접선이라며. 이게 접선이니까 원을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수직 아니냐고. 아니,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접선이면 여기 중심에서 여기 이렇게 이으면 여기 수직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이해해요? 그러니 여기가 중심이네. 그럼 요 새끼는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얘가 1이니까 얘 마이너스 1 아니야? 그러면 y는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2 더하기 1 하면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네. 요 점은 3이고 여기도 3이지. 이해 안 해? 여기까지 알겠어? 그러면 여기 원을 그리면 이렇게도 떨어질 거고. 맞아? 여기는 원을 그리면 여기 얼마가 돼? 이렇게 떨어지겠지? 접하고 있는 거야. 이해했어? 그랬더니 뭐 하라는 거야? 이 새끼하고 이 새끼 뭐? 외부. 이 새끼 접해야죠, 이렇게 사실은. 이 새끼랑 이 새끼 외부에 있는 이 면적을 구하라는 게 지금 해야 할 일인 거야. 이해했어, 안 했어? 졸시?
음,
졸시. 졸라 쉽다고. 이거 얼마야? 2루트 2지?
3, 4,
맞아?
3, 3 아니에요?
뭐가? 반지름 2루트 2 아니야?
3,
2,1하고 0,3이잖아.
네, 네, 네,
요 길이 2 아니야? 요 길이 2 아니야? 그럼 2루트 2잖아, 반지름. 얘는 루트 2지?
네, 아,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러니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3에다가 뭐 빼면 돼? 2분의 1, 2분의 1, r제곱, 2루트 2의 제곱이 얼마? 4분의 파이, 2분의 1 r제곱 세타. 맞아?
네,
2분의 1에 루트 2의 제곱 4분의 파이 2분의 1 r제곱 세타. 알겠어? 되지?
네,
쉽지?
네,
에휴. 자, 다음 2번. 몇 번?
2번,
2번. 자, 이렇게 있고 여기가 A래. 너가 0이고 너가 C냐? 맞아요?
음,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여기가 D래. 너가 2래지? 너가 B고. 맞죠? 자, 이게 F, X, 이게 GX. 이해하노 안 하노? 맞아? 그 다음에 F prime A는 0이고 G prime D도 0이고.
맞아?
네.
함수 hx는 fx에다가 gx래. 여기까지 되니?
네.
어?
네.
야, 근데 이건 근데 너무 쉽지 않냐 이것도? 얘도 fx 구현할 수 있지? x에 x-c 구현할 수 있죠.
네.
Gx는 b하고 2가 근이지?
네.
마이너스에 x-b에 x-2라고 구현할 수 있죠. 어차피 이 계수는 양수냐 음수냐만 중요한 거거든. 그래프 개형 볼 거니까. 이해했어요?
네.
그러면 hx는 0하고 c하고 b하고 2하고 4차 아니야?
네.
빼기잖아.
네.
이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네.
그러면 기역 0,h0에서의 접선 보세요. 양수 맞지?
네.
이거 참이네.
네.
극소 여기 있네. 맞아?
네.
그지? A하고 C 사이에 존재하니. A가 어딨어? A.
왼쪽.
여기 잘못 그렸다. 여기가 B고 여기가 C지?
네.
B가 더 작잖아 C보다.
네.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럼 A는 이쯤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네.
맞지? 그러니 극소는 A와 C 사이에 있는 거 맞네?
네.
그죠?
네.
극값을 갖는 X는 0하고 2. 극값 여기 있죠?
네.
여기 있죠? <laughs> 여기 있죠?
네. 네.
<laughs> 이 사이에 있는 거 맞죠?
네.
이게 왜 레벨 3야? 이 쉬운 게.
네.
이해했어요?
네.
하나 더 풀자, 하나 더 풀자. 그럼 할까? <laughs> 자, 한번. 자, 함수 fx는 뭐래요? 마이너스의 x제곱에 ax 더하기 b야?
네.
X가 0보다 작거나 같대지.
네.
맞아? 그 다음에 x 3승에 cx에 마이너스 2배에 절대값 x 마이너스 c야?
네.
F 마이너스 이거는 x가 0보다 클 때야?
네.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1에 뭘 구하래? 최대값을 구하라고. 맞죠? 함수 f는 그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무슨 속?
네.
연속. x1이 x2보다 작아.
맞죠? 그러면 fx1이 fx2보다 작냐 이거지? 작다 이거지?
네.
f-1에 뭘 구하래?
네.
최대. 그리고 c는 양수라고 줬죠? 맨 위에.
네.
알겠어?
네.
A, B는 실수고. 뭐 해야 돼 제일 처음에?
연속.
연속이잖아.
넣는 게.
그러면 0 넣어. 0 넣으면 얼마? B야?
네.
0 넣어. 0 넣으면 마이너스 2배 절대값이지?
절대값이.
그럼 C가 양수니까 B는 마이너스 2C로 나오겠네.
네.
이해했어 안 했어?
네.
그 다음에 얘가 무슨 함수야?
증가함수.
그러면
도함수.
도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다죠.
0보다.
그지? 그러면 얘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더하기 a고. 맞아?
네.
이 범위에서. 맞지? 맞죠? 쟤는 어때? 쟤는? 쟤는 나눠야지.
네.
X가 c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맞아?
네.
X 3승에 더하기 cx고 마이너스 2x 더하기 2c지.
네.
이건 x가 0보다는 크고 c보다는 작을 때죠. 또 하나는? 맞아? x 3승에 cx에 2x 마이너스 2c가 되고, 맞아?
네. 마이너스. 네.
이 새끼 미분하면 얼마? 3x 제곱 더하기 c 마이너스 2고, 이 새끼 미분하면
더하기 3x 제곱 더하기.
더하기 c 더하기 2죠. 이해했어 안 했어?
네.
그죠? 그러니 이 범위에서 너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네.
증가라며. 이해해 안 해? 그럼 쟤는 이런 함수 아니야? 이 0보다 작거나 같다죠? 맞아요?
네.
그럼 0 여기 있네. 그지?
네.
그러니 저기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그죠?
0.
항상 0 넣었을 때지?
네.
그럼 A는 A.
A.
그럼 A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네?
네.
맞아? 왜? 요렇게만 그려질 거니까. 여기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며.
네.
이해해요? 그럼 얘는 X가 C보다 크잖아.
네.
그럼 얘는 그림을 그려보면 이거지, 이거.
네.
근데 여기가 0이고 C가 여기 있네.
네.
맞아, 안 맞아? 그럼 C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요거지.
네.
그럼 C 집어넣은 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네.
그러면 3C 제곱에 더하기 C-2가 역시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
네.
이해 안 해? 그러면 3 인수분해 되냐? 3cc 2, 1 플러스 마이너스. 이해 안 해? 따라서 C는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다죠. 양수니까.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얘는 이거야? 그럼 0에서 0은 여기 있고 C는 여기 있네. 그러면 이때지, 이때.
마이너스
0일 때지?
네.
그럼 0일 때가 C 더하기 2지? 그럼 걔가 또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그럼 C는 마이너스 2보다 불필요하네.
마이너스
항상 성립하지?
네.
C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럼 이거네. 다 했어. F-1 뭐라고?
F 마이너스
F-1은 여기 집어넣는 거지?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더하기 B의 최대야?
네.
그죠? 그러면 A는 뭐면 돼? 최소면 되죠.
네.
맞아, 안 맞아?
네.
B는 최대면 되지.
네.
맞아? 근데 B가 뭐라고? 마이너스 2C라며. 그냥 해. 그럼 최소 마이너스 1이고 A 최소 얼마? 0이네. 인정. 그 다음에 B는 C가 3분의 2, C가 3분의 2니까 얘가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다지.
마이너스 네.
이해 안 해? 그럼 B의 최대는 얼마?
마이너스 3분의.
그렇지. 그냥 계산하면 답이야. 겁나 쉽지? 겁나 쉽진 않아. 자, 봐봐. 아니, 이거 못하면 바보지? 바보잖아. 0 넣고 0 넣은 게 같다는 거야, 바보야. 못하면. 그죠? 그 다음에 증가니까 0보다 크거나 같대. 그러니 각각에 대해서 해주는 거고 절대값이니까 구간 나눠서 한 거야, 그냥. 알겠어요? 끄세요.